떨린다.
<laughs>
안녕.
안녕, 안녕.
약간 지금 많이 놀라셨을 거야.
<laughs>
안녕. 오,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놀라셨어요, 여러분.
재밌군.
<laughs>
오랜만입니다. 어, 깜짝이야. <laughs> 오랜만. 음. 인사할까요?
네, 이 머리.
해야 되나?
인사해볼까요?
네.
둘, 셋. I'm your present.
I'm your present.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드림노트의 애전이에요.
안녕.
안녕.
여러분, 저희 진짜 오랜만이죠? 음.
브이앱 너무 오랜만이라 좀 떨리네요.
저도 지금 떨려요. 약간, 약간 어색한 것 같아요.
보시는 페이지 분도 떨리실 거야 지금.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깜짝이야.
놀라셨죠, 여러분?
브이로그 아닌 브이앱! <laughs>
안녕. 여러분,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 지금 장마철이잖아요. 지금도 밖에 비 오나?
안 온대.
지금은 안 와요? 그래도 엄청 습하지 않아요? 그 진짜 무슨 온, 온 물이 내 얼굴에 다 닿는 느낌? 진짜 무슨 수영장에서 걸어다니는 줄 알았어.
습기가 대박이에요, 여러분.
진짜 너무 날씨가 진짜 지금 장마철이라서 그런가 봐요.
비 안 와.
안 와요? 비 오는 날 좋아해요, 라라씨?
아니요.
저도 싫어해요.
우리 맨날 집에만 있잖아.
맞아. 그러니까 비 오는 소리는 좋은데 내가 비를 맞는 건 싫어.
음.
근데 비가 이제 장마철 지나고 나면 엄청 덥다는데, 보니 언니가? 원래 이런 거 보니 언니가.
보니 언니가? <laughs>
음. 여러분, 다들 감기는 안 걸렸어요? <laughs>
왜 이런 말을 하는 건가요?
아니 진짜 에어컨 엄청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너무 덥다고 에어컨을 틀고 자거나 선풍기를 완전 세게 틀고 자면 감기에 걸립니다, 여러분. 제가 그랬어요.
그 장본인입니다.
<laughs> 감기가 한 달째,
한 달째.
음, 한 달 전에 조금 걸렸었는데 이게 그때 처음에 걸렸을 때는 조금 많이 아팠어요. 그래가지고 좀 누워있고 그랬는데 지금은 괜찮답니다.
아직도 아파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옆에 이렇게 물통까지
<laughs> 아, 지금은 컨디션은 엄청 좋은데 살짝 살짝 코맹맹한 소리가 나요. 그래서
이해해주세요. 저희는 이미 익숙해요. 한 달 동안 이 친구가 이래가지고.
아니 근데 진짜 저 살면서 여름 감기 처음 걸려봤거든요. 진짜 독해요 여러분.
처음 걸렸어?
여름에는 감기가 처음 걸렸어요. 그래서 진짜 저도 너무 놀랐어요. 한 달이나 가는 거예요. 이게 금방 낫겠지 금방 낫겠지 했는데, 그래서 여러분도 찬 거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네.
아시겠죠? 아시겠어요?
모르겠어요.
요즘 뭐하고 지냈어요 라라씨?
저희가 <clears throat>
음,
무슨 반응이에요? 저희가 다 같이 자전거를 좀 타고 다, 다닙니다.
맞아요 여러분. 따릉이 따릉이. 사실 저희가 자전거를 다 갖고 있진 않은데 이제 그 빌려가지고 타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맞아요. 세상이 좋더라고요. <clears throat>
진짜 저희 멤버 중에 어떤 애, 아이는 진짜 무슨 지금 해외여행 온 것 같다고 막 엄청나게 빠져가지고 잘 <laughs> 그 친구의 권유로 이제 저희가 자전거를 타게 됐는데 음, 좋더라고요.
맞춰보세요. 누가 이랬을지.
약간 진짜 소확행이었어요.
경치도 좋고
저희가 타면서 우와 이거 진짜 소확, 소확행이다 이러면서 탔거든요.
근데 타고 나면 힘들어요.
아 이게 진짜 <laughs>
<laughs>
힘들어요. 타고 나면은.
미소 아니면 은조! <gasps> 오, 그 중에 한 명.
오! 드 잘 알.
그 친구를 위해 말은 하진 않겠습니다. 어, 저희가 자전거를 타는데 이게 도로가, 자전거 도로가 좁으니까 한 줄로 이렇게 모아서 간단 말이에요. 한 네 명씩 타면은 네 명 이렇게 이렇게 따다닥 가는데 저는 항상 힘들어서 뒤에서 따라가는 편입니다.
못 따라와요. 맨 뒤에서
나 어제 엄청 불쌍하게 <laughs> 멈춰!
막 남, <laughs> 나만 느려 이러면서 자기가 느리게 하면서
같이 가라고! 오르막길 갈 때 빨랐잖아.
체력이 무슨, 아 근데 오르막, 야 오르막길 왜 이렇게 잘 가냐 너?
아, 일어서서 가야 된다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나 봐요.
너무 힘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막 지금 막 약간 숲, 음, 잠자리가 되게 많더라고요 요새.
아, 맞아.
그래가지고 저희가 일렬로 가는데 잠자리 떼가 막 있잖아요 앞에. 그럼 맨 앞에 가는 애부터 깍 하면서 숙여요. 그럼 그 두 번째 애가 또 깍 하면서 숙이고 무슨 진짜 도미노예요. 파도 타기.
도미노.
그 장면이 진짜 재밌는데.
보여주고 싶은데 찍을 수가 없어요. 자전거 타면 위험해가지고.
음, 자전거 탈 때도 안전을 유의하셔야 돼요 여러분.
아쉬워! 저희가 근데 좀 특이한 게 한 명도 못하는 사람이 없고 다 잘 타요. 제가 좀 체력, 아, 체력이?
체력.
체력이 조금 느리긴 하지만
근데 뭐야, 진짜 자전거를 못 타는 사람도 있는데 있을 법한데 다 잘 타더라고요.
근데 저녁 드셨나요, 여러분? 나 오늘 좀 멋진데.
음, 이것도 제 거예요, 사실.
너 거야? <laughs> 고맙다. 잘, 잘생겼어 오늘.
여러분 저녁 추천해주세요. 저희가 아직 저녁을 안 먹었거든요.
배고파가지고
뭐 먹을까요? 아직 안 먹었어요.
같이 뭘 먹을지 정해서 우리 커플로 먹어요. <laughs> 페이지랑. 너 귀엽대 오늘.
감사합니다. 피자, 치킨, 떡볶이!
음, 음, 떡볶이.
찜닭.
너 찜닭 좋아해? <gasps> 마라탕!
맛있지, 찜닭.
마라탕 먹고 싶다.
김밥. 저희가 사실 밥 먹으러
그 천국에.
그, 네, 천국에 자주 가는데 요즘 살짝 좀 자주 가니까 질려가지고.
<laughs>
엽떡 브이에스 신전. 하나, 둘, 셋.
인정!
신전! <laughs>
문신의 볶음밥? 저를 볼까요? <laughs>
아, 맞아. 볶음밥 하니까 생각이 났는데 요즘 제가 또 요리를 자주 해주잖아요.
맞아요. 잘 해줘요.
어떤 거 먹었죠? 최근에?
김치밥!
음, 음.
김치볶음밥! 그거를 지연이가 햇반을 엄청 많이 돌려가지고 이렇게 비벼주는데 진짜 리더, 리더야, 참 리더. 저는 열심히 먹기만 했어요. 저는 재주가 없어가지고.
요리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요새.
사실 놀랬다. 너도 약간 나, 내 건 줄 알았어.
야, 무슨 말이야?
왜 이렇게 싫어해? <laughs>
<laughs> 야, 이거 말동심이다.
아니 나는 바빠서 못하는 거야.
라라는 혼자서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씻느라 바빴어 그때는.
응?
미안.
요알못.
요알못. 아니야, 하면 또 잘할걸? 저는 제가 못하는 걸 싫어해서 못하면 아예 시도를 안 해요.
어떤 분이 햇반 그 아이돌룸에서 받은 거냐고.
쿨하게. 오, 맞아요.
맞습니다. 저희 그거 진짜 잘 먹고 있거든요.
진짜 많아요. 아이돌룸 감사합니다.
이제 거의 다 먹어가요.
감사합니다.
엄청 오래 먹었어요, 그거를.
너 이게 자꾸 내 눈을 찌르는 거 나오잖아. 됐어.
됐어?
여기 안에 껴버릴 거야.
조심해.
됐습니다. 음. 자, 그리고 저희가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나 한번 페이지들한테 알려주세요.
<clears throat> 저희 또 최근에 저랑 라라랑 따로 했지만 커버 영상 올렸잖아요, 여러분.
본 사람 소리 질러.
본 사람 호!
아니 오랜만에 하니까 왜 이러지? 너무 부끄럽다. 페이지 미안. 부끄러워요. 앞에서 매니저 언니도 웃고 있어.
음.
안 봤어요? 안 봤대. 빨리 보게, 보게 해주세요.
안 돼요. 누구 안 보셨어요? 누가 안 보신 거예요, 여러분? 보셔야 돼요. 저는 아이유 선배님의 금요일에 만나요를 커버했고요.
저는 태연 선배님의 파인을 커버했습니다.
음. 근데 이게 따로 올라가긴 했지만 저희가 준비를 같이 했거든요. 연습도 이제 하고 영상도 찍고.
진짜 재밌었는데.
그때 원래 사실 라라가 저랑 같이 영상을 찍었어요. 그 이제 스튜디오에서 영상을 찍었는데 라라는 야외 촬영을 했거든요.
네.
밖에서 이제 딱 원테이크로 이렇게 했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그날 그래가지고 그 영상을 못 쓰고 한 번 더 촬영을 하니라고 조금 저보다 늦게 올라갔어요. 그쵸?
저 거기 찍은 데가 송도거든요. 제가 살면서 송도에 처음 가봤는데 뒤에 건물이랑 바다랑 다리랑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응.
나중에 거기 가서 살아야겠다 다짐을 했습니다. 너도 같이 갈래?
음.
응, 알겠어.
난 영주 갈래. 영주에서 살 거야.
그리고 저희 되게 재밌는 거 많이 하고 있어요.
맞아요.
커버도 하고 레슨도 받고 합니다. 레슨 에피소드 없을까?
그러게. 커버는 저희 두 개 공개가 됐잖아요. 앞으로 어떤 멤버의 어떤 커버가 올라올지 모르니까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알겠죠?
네, 그러니까 유튜브 알림 설정해 놓으셔야 돼요, 여러분.
기대되시죠? 맞아요. 안무 레슨. 음, 안무 레슨.
안무 레슨. 저희가 조금 퍼포먼스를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 포부가 있기 때문에 댄스 레슨을 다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번에 새로 한 퍼포먼스가 약간 음, 음, 약간 섹시한 퍼포먼스여가지고 하면서도 저희가 끝나면 약간 민망해서 <laughs> 서로 웃으면서 하거든요.
음. 섹시? <laughs> 이, 이게 민망해가지고.
그래서 더 재밌는 것 같아.
아, 근데 아니야. 근데 너랑 내가 좀 드림노트 섹시 담당이잖아.
다들 매니저님들.
<laughs> 너무 정색하신다.
이거는 페이지님들이 아실 거야, 솔직히.
음. 솔직히, 솔직히 맞잖아요, 여러분.
맞죠?
<laughs> 맞습니다.
약간 후폭풍이 걱정됩니다.
<clears throat> 아유, 지금, 네.
그쵸? 그쵸? 맞죠? 저희요, 저희, 저희 둘이.
아무튼 저희 안무 레슨도 받고 되게 하루하루 재밌게 신나게 보내고 있어요, 여러분.
밖에선 <laughs> 은조가 섹시 담당이 둘이라고 하니까 화가 나가지고 왔어요.
<laughs> 아, 그것 때문에 그래?
<laughs> 어, 섹시! 이러고 있잖아, 밖에서.
<laughs> 아, 뭐야, 뭐가 아니야. 우리가 섹시지.
야, 언니, 언니야.
야, 언니야.
하나, 둘, 셋.
뭐가?
언니야. 이러고 있어.
아, 하나, 둘, 셋.
언니야.
언니야.
미안.
응.
아, 은조랑 눈 맞췄는데 나 깜짝 놀랐네.
응, 어머, 이러고 있는 거야, 밖에서.
귀신인 줄, 귀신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
<laughs> 사실 여러분, 저희가 지금도 연습하다가 잠깐 들렀거든요.
맞아요.
이제 여러분이 추천해준 저녁 메뉴 좀 보고 저녁을 먹으러 갈 거예요.
어, 어머, 어머, 어머. 야, 멀미나신다.
아, 그런가? 죄송합니다.
크크크크크크. 어쨌든 오늘 이렇게 왔습니다, 여러분. 짧게나마 저희 소통을 했으니까 앞으로도 화이팅 해보자고요.
앞으로도 자주 올게요, 여러분. 알겠죠?
그럼요.
조금만 기다려줘요.
팔월이에요, 여러분. 내일이면
헉, 맞네. 오늘이 칠월 마지막 날이구나.
내 생일이야.
음, 축하해.
응. 그러면
저희는 이제 또 다시 저녁을 먹고 연습을 열심히 하고,
다시 올게요.
알겠죠? 여러분도 지금 이제 퇴근하시고 하려나?
맞아, 빨리 집에 가서 주무세요, 여러분. 집이 최고죠.
벌써 주무시라고?
집이 좋죠. 난 집이면 잘 거야.
음. 여러분 오늘 봐줘서 고마워요. 안녕.
안녕. 잘, 잘 자고요.
또 만나.
잘 먹고요.
밥 잘 챙겨 먹어요, 여러분.
바이.
안녕.
감기 유아이처럼 걸리지 마세요.
아, 맞아요. 감기 조심.